음, 나벨 제조는 네, 바로 스틱맨 파이터 강좌입니다. 네. 제가 네, 지금 네, 더빙을 하고 있어요. <laughs> 아니, 어떻게 더빙을 하게 됐냐면 이게 꽤 많이 만들긴 했는데 지금 보시면 엄청 빠르게 지나가죠. 네. 왜 제가 이렇게 빨리 했냐면 네, 이거 스틱맨 강좌라기보다는 진짜 실제 그 뭐냐 연습을 배우고 싶다면 네, 그 뭐냐 제 스트리밍 때 들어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게 제가 제가 완성한 것도 꽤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제가 만든 거지만, 왜냐면 이게 막 고수들이 하는 게 막 날라다니잖아요. 그거에 바로 순간이동하면서 펜을 그런 거를 완성하는 걸 보여줍니다, 이 영상에서. 아, 물론 이 그냥 이 영상의 조회, 조회수가 십이 넘는, 아니다, 십오가 넘는다면 네, 이 영상의 원본을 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본은 이십 분짜리 영상이긴 한데 그 뭐냐 이 뭐냐 하는 거를 완전하게 고수들이 하는 날라다니는 거를 뭐냐 완전하게 그냥 들어가 있거든요. 고수들 하는 그 날라다니는 거를 어, 그게 그 날라다니는 게 완전하게 할 수 있는 법이 나와 있어요. 바로 네, 뭐냐 이 조회수가 십오가 되면 그 영상까지 공개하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그 뭐냐 그 영상이 아, 만약에 공개가 안 된다면 그 이유는 아마 이 영상이 지워질 거예요. 왜냐면 제가 자동 삭제를 해놔서 저장 공간이 안 돼 있으면 그냥 영상들이 몇 개는 자동으로 삭제되거든요. 그래서 저번에도 그 뭐냐 편집하던 파일 하나 삭제돼가지고 자동 삭제 끌려고요. 네. 근데 이게 끄는 법을 몰라가지고 끄는 법 알아가지고 끄고, 만약에 그 영상이 삭제되더라도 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네, 심지어 삭제되면 휴지통에 가는 것도 아니라 아예 완전히 삭제가 돼버려요. 아무튼 이렇게 그 바람 효과는 살짝 슬래시 같은 그 뭐냐 칼 휘둘렀을 때 느낌이죠. 그런 걸로 살리면 완전 좋아요. 아, 그리고 막대기들 여러 개 해서 그 뭐냐 한 바퀴 동글게 가고 동글게 가고 동글게 가고 해서 바람처럼 가도 됩니다. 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없을 것 같으니까요. 네. 호박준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네. 좀 막, 막말 같긴 하지만, 네, 이해해주세요. 네. 왜냐면 이게 더빙을 좀 빨리빨리 해가, 해야 돼가지고, 지금 내일 일곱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지금 열한 시예요. 열한 시. 지금 내일 일곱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그러면 저 잠 별로 못 자니까, 네, 부탁드리고요. 네. 지금 거의 다 완성됐거든요. 아, 지금 하는 부분 있죠. 이 지금 하는 부분이 날아다니는 거의 기초예요. 막 순간이동 하, 하고 하자마자 팍 빼는 거 있죠. 그러면 저도 그거 보고 이건 이런 건지 어떻게 하냐라고 싶었는데 이제는 제가 하고 있네요. 네. 이제 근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게 렉이 걸리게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제대로 보일 겁니다. 네. 네, 그러면 네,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거요. 호박준서 구독과 좋아요 네, 부탁, 네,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화고와 안녕!